계속 하혈하는 거예요. 피가 계속 하혈하니까 뭐 살지 못하잖아요.
아멘.
피는 일정한 양이 있어야 되는데 계속 하혈되면은 결국 죽게 되는 무서운 병이에요.
아멘.
만성 부인병이에요. 그러니까 이 여인은 이 혈루증에 걸려서 다행히 이 여인은 그래도 부자였어요. 돈이 많았기 때문에 본문에 보면은 많은 의원들을 찾아가서 했는데 괴로움을 당했다고 된 거 보니까 가짜들도 많았던 것 같아요. 그 당시도. 그러니까 돈만 빼앗고 치료도 안 해주고. 그러니까 남의 급박한 마음을 이용해서 우리도 그렇잖아. 우리도 불치병 걸리면은 또 그냥 무조건 찾아가서 그냥 돈을 얼마를 주더라도 살려주세요 하잖아. 근데 그 돈도 다 허비한 거예요. 이제 돈도 다 떨어지고 병도 못 고치고 죽을 날만 기다려서 절망 속에 빠져있는 부인한테 어느 날 귀가 번쩍 들리는 소식이 들린 거예요. 무슨 소식이에요? 야, 예수라는 사람이 병든 자를 고치고 소경을 눈을 뜨게 하고 또 못 듣는 사람 귀를 듣게 하는 그런 아주 기적을 행한다. 그 얘기를 들은 거죠. 그래서 이 여인이 아주 그냥 정말로 절망 속에 빠져있다가 예수님 만나러 가서 구원받는 얘기예요.
아멘.
그래서 이 혈루증은 레위기에 보면 15장 보면은 본인도 부정하지만 그 만지는 것도 다 부정하다 그래서 격리를 당하는 그런 병. 그러니까 아픈 것도 서러운데 격리당해야 돼요. 그러니까 아주 이 여인은 그 심정이 어떻겠어요? 아주 그냥 갈급하고 절망에 빠져 있는 거죠.
아멘.
그런데 절망 가운데 살아가던 이 여인이 예수님은 온갖 기적을 일으키며 병든 자를 고친다는 그 소식 들고 아주 그냥 나에게도 희망의 기적이 있겠구나 하고 이제 생각을 한 거예요. 그래서 오늘 본문을 통해 가지고 평생 이 여인을 절망 속에 살게 했던 그 혈루병에서 벗어나는 그 기적이 어떻게 일어나는지 한번 이유를 찾아보고자 합니다. 자, 첫째로 이 여인이 어떤 마음을 예수님을 찾아갔을까요? 예수님을 찾아갔을 때, 그냥 뭐 고쳐주면 좋고 안 되면 그만이고 그런 마음으로 갔을까요? 그렇지 않죠. 아주 절실한 마음으로 갔을 거예요. 이 여인은 아마 아주 간절한 마음을 가지고 다른 사람에게 기적이 일어났다면 나에게도 일어날 것이다 이렇게 생각했을 거예요. 앞에 보면 회당장 야이로도 어떻게 했어요? 딸을 구원하라고 그랬는데 어떻게 돼 있다고 그랬어요, 여러분? 22장 22절 보면 예수를 보고 발 아래 엎드려. 회당장이면 회당에서 제일 높은 사람이에요. 지도자급이에요. 근데 예수님은 그 당시 랍비밖에 안 돼. 랍비의 하나, 두 개, 두 달 위야. 근데 그런 사람이 납작 엎드려가지고 자기를 낮추고 간절한 마음을 부탁을 하는 거죠. 이런 마음 가지시길 바랍니다.
아멘.
이런 마음을 가져야 돼요, 우리가. 이 여인도 마찬가지예요. 이 여인도 지금 뭐라고 돼 있어요? 우리 보면은 33절 보세요. 여자가 제게 이루어진 일을 알고 두려워하여 떨며 와서 그 앞에 엎드려 모든 사실을 여짜오되. 그러니까 예수님이 뭐라고 그래요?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했으니 평안히 가라.
아멘.
네 땅에서 건강을 놓여 건강할지어다. 아멘.
아멘.
자, 우리가 이런 간절한 마음을 가지고 예수님 앞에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다른 사람에게 기적이 있었다면 나에게도 기적이 있을 것이라는 확실한 믿음.
아멘.
그것을 뭐라 하면 기적의 현재성. 그래요. 기적의 현재성. 이게 중요한 거예요.
이 기적의 현재성을 믿고 예수님을 찾아온 거예요. 이게 굉장히 중요해요. 우리는 보통 성경에는 여러 가지 기적이 있잖아. 모세의 기적, 다윗의 기적. 근데 이거는 나랑 관계가 없다고 생각해요. 아, 이건 과거에 있었던 일이고 나랑 관계가 없다 이렇게 생각한단 말이에요. 근데 성경 가운데 있는 모든 기적은 과거에 끝난 것이 아니라 현재 오늘 우리에게도 일어날 수 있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 기적을 일으키신 분이 하나님이시고 지금도 살아계시기 때문에 오늘 우리의 삶에도 홍해바다와 같은 기적, 오병이어의 기적, 만나의 기적이 일어날 줄 믿습니다.
아멘.
그러므로 우리의 믿음이 과거에 머물러서는 안 돼요. 신앙은요, 현재 진행형이에요.
아멘.
기적은 현재 일어날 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 지금 살아계셔서 내 삶에도 기적이 일어날 수 있다는 거예요. 기적은 지금 나에게도 있을 수 있다는 그 기적의 현재성을 믿는 사람에게만 기적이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아멘.
이런 기적의 역사가 여기에 계신 모든 분들에게 나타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자, 두 번째로는 이제 뭐냐 말이에요. 두 번째로는 자, 이제 기적의 현재성을 믿는 믿음이 있어. 근데 그 믿음만 갖고는 약간 부족해요. 2% 부족하단 말이에요. 이 여인은 어떻게 됐어요? 예수님을 찾아가서 뒤에서 옷자락을 만졌을 때 기적이 일어났다는 거예요. 이 여인은요, 예수님을 만날 수가 없어. 왜냐하면 관중들이 구름처럼 모여있다고 했잖아. 그러니까 갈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 여인은 그래도 그 군중을 뚫고 또 그 군중 안에는 또 예수님 제자들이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정말 가서 만나기 힘든데도 그 뚫고 가서 옷자락을 만졌을 때 기적이 일어났다는 거죠.
아멘.
근데 사단은요, 뒤로 미루는 습관이 있어요. 항상 사단은 뒤로 미루게 해요. 즉시 행동했을 때 기적이 일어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순종은 즉시 하는 게 순종이에요.
아멘.
헌금도 하고 싶을 때 즉시 해야 돼. 미루면 못해요.
아멘.
미루면 못해요. 헌금도.
아멘.
그때 마음에 왔을 때 바로 해야 돼요. 사실 이 여인은 가까이 가지 못한단 말이에요. 제자들이 둘러싸여 있고 군중을 뚫고 들어 제자들이 둘러싸여 있어. 가까이 갈 수 없어. 근데 성경은 막 소리라도 지르잖아요. 내 눈을 띄워주세요. 근데 이 부인은 그런 말도 못해. 왜냐면 부끄러워서. 부인병인데 부인병인데 어떻게 소리 질러. 성경 같으면 소리라도 지르지. 그냥 소리도 못 지르고 부끄러워서. 근데 그래도 그냥 뚫고 군중을 뚫고 그냥 그 예수님 쪽으로 가서 간신히 할 수 있다는 게 그 뒤에서 그냥 옷자락을 잡았다는 거예요. 참 예수님께 가까이 간다는 게 쉬운 일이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교회 처음 나오는 게 쉬운 일이 아니었을 거예요.
아멘.
이것도 예수님께 가까이 가기 위한 한 발걸음이에요. 일단은 교회를 가야 된다. 교회 안 가고 독학으로 힘들어. 불교 같은 거는 독학으로 돼. 혼자 동굴에 들어가서 혼자 마음 닦으면 돼요. 기독교는 그런 게 아니에요. 기독교 혼자 하는 게 아니에요. 같이 어울려서 공동체에서 다듬어져 가는 게 기독교예요. 그래서 교회를 먼저 가야 돼요. 그게 예수님께 가까이 하기 위한 발걸음이에요. 이 여인은 예수님을 만나기 어려우니까 예수님의 옷자락을 뒤에서 만졌어요. 이 여인이 지금 할 수 있는 최선의 방법이 바로 뒤에서 만지는 거예요. 앞에서 못 만져. 눈도 못 맞춰. 손도 만지지도 못해. 말씀도 나눌 수가 없는 거예요. 그렇지만 뒤에 가서 잡았어요. 그래서 이 여인이 단지 예수님의 옷자락을 만짐으로써 예수님과 접촉했을 뿐인데 이게 기적을 일으켰다. 할렐루야.
아멘.
지금 우리가 말씀 듣는 것도 예수님과 접촉하는 거예요.
아멘.
예수님과 접촉하는 거예요. 성경에서는 말씀을 귀에만 듣지 말고 받으라고 되어 있어요. 데살로니가전서 2장 13절에 이러므로 우리가 하나님께 쉬지 않고 감사함은 너희가 우리에게 들은 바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때에 사람의 말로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음이니 진정 그러하다. 이 말씀이 또한 너희 믿는 자 속에서 역사하느니라. 아멘.
아멘.
말씀을 들을 때 이것이 저의 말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말씀을 받으라는 게 벌써 예수님과 접촉하라는 거예요. 같은 말이에요. 즉 말씀을 받아서 순종하라는 거예요. 순종. 하나님의 말씀을 실천할 때 말씀에 순종하고 땅을 발로 밟을 때 역사하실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그 말씀을, 그 순종을 훈련하는 게 어디예요? 교회. 그 순종 다른 데서 배울 수가 없어요. 가정에서도 못 배워요. 오직 교회에서만 이 순종을 배울 수 있는 것입니다.
아멘.
그리고 순종을 표시하는 것이 예배예요. 그래서 교회에서도 목사님들이 볼 때 제일 최고의 성도는요, 그냥 순종하는 성도예요.
아멘.
아무리 성경 백독을 하고 헬라어 히브리어하고 영어를 하고 잘해도 박사학위 갖고 있어도 그냥 예수님 그냥 목사님 말씀하시면 목사님이 좀 불만이 있더라도 그냥 순종하는 성도가 그게 최고예요.
아멘.
최고. 헌금하고 봉사하고 전도하는 것도 다 예수님과 접촉하는 것입니다.
아멘.
기도에는 그래서 묻는 기도와 듣는 기도가 있어요.
아멘.
묻는 기도는 부르짖고 간구하고 구하는 기도예요.
아멘.
When you pray, God works. When you pray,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이 일하실 줄 믿습니다.
아멘.
근데 이제 어려움 지나고 나면요, 묻는 것 갖고는 안 돼. 이제 듣는 기도도 중요해요.
아멘.
듣는 기도도 중요해요. 부모님한테 얘기하면서 내 말만 길게 하면 돼요? 내 얘기하고 들어야지.
아멘.
듣는다는 것은 뭐냐면 상대방의 존재를 인정하고 그를 사랑하고 상대방의 가치를 인정해 주는 게 듣는 거예요.
아멘.
잘 들어주면요, 내가 존중받고 사랑받고 그걸 느끼는 거예요.
아멘.
잘 들으셔야 돼요. 여기 앉아서 잘 들어주신 분들이 귀한 분들이에요.
아멘.
잘 들어주신 분들이 귀한 분들이에요.
아멘.
사랑하는 사람이 있으면 그 사람 말 잘 들어줘요. 잘 들어주면요, 그 사람들이 굉장히 기뻐해. 아, 나를 사랑하고 있구나. 나를 존중하고 있구나. 하나님도 똑같아. 하나님도 똑같아. 하나님 말씀 잘 들으면요, 그것도 똑같은 거예요.
아멘.
마더 테레사에게 어떤 앵커가 물었어요. 기도 많이 하신다는데 요즘 무슨 기도 하십니까? 요새 들어요. 그럼 들을 때 하나님 뭐라 그래요? 그러니까 하나님도 들어요. <laughs> 좀 이상하죠? 그랬다고. 자, 종의 특징은 잘 듣는 데 있어요.
아멘.
종은요, 잘 들어야 되는 거예요. 주님 말을. 잘 듣는 게 순종하는 태도라고.
아멘.
순종하면 이해가 돼. 이해하다는 뭐라고 했어요? Understand, under 밑에 서는 게 이해하다.
아멘.
내가 그 사람 밑에 서야 그 사람을 이해해.
아멘.
그 사람 위에서 내려다보면 이해 못해요. 그 사람을 판단한다는 거예요. 항상 그래서 이해하는 게 understand가 밑에 서는 거고 그게 겸손이고 그게 순종이에요.
아멘. 아멘.
순종과 겸손과 이해하는 게 다 같은 거예요.
그래서 순종하고 겸손해지면요, 성숙해지고 능력이 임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순종할 때 능력이 임하는 거예요. 여기서 막 능력 받아라! 능력 받아라 하면 능력 받는 게 아니에요. 순종을 해야 돼. 순종할 때 능력이 임하는 거예요. 또 성숙해져. 순종할 때. 요한복음 2장 9절에 연회장은 물로 된 포도주를 맛보고 어디서 났는지 알지 못하되 물떠온 하인들은 알더라. 아멘.
아멘.
물떠온 하인들은 믿음의 순종으로 기적을 체험했어요.
아멘.
예수님이 그 당시 주인집 아들인데 포도주가 떨어졌는데 물을 떠오라고 그래요. 말이 되는 얘기를 하셔야지. 이러고 그냥 가서 떠 갔어. 갔는데 그 기적을 아는 거예요.
아멘. 아멘.
연회장은 몰라. 근데 순종하고 가서 그냥 자기 상식이랑 안 맞지. 나 같아도 그러겠어. 예수님, 포도주야 포도주 왜 물 떠오라고 그래. 그런데 그냥 가서 순종하니까 그게 그 기적을
아멘.
아멘.
봤다는 거예요.
아멘.
포도주를 맛본 연회장은 비밀을 알지 못했지만 순종했던 하인들만 그 비밀을 알았다는 것입니다.
아멘.
세상은 보여주면 믿을게 그래요. 신앙은 믿으면 보여준다는 거예요.
아멘.
순종은 자기 부정의 훈련이에요. 나를 부정해야 돼.
아멘.
나를 자꾸 높이면요 순종을 못해요. 내 생각, 내 지식, 내 경험 다 내려놔야 돼.
아멘. 아멘.
옛날에 내가 옛날에 과거에 망년에 뭘 했고, 내가 뭐 공부를 얼만큼 했고, 내가 뭐 지식을 얼만큼 했고, 내가 책을 얼마나 봤고, 이런 거 다 내려놔야 순종이 가능하다는 거예요. 그거 안 되면 순종, 내가 자기 부정하면 순종이 안 돼요.
아멘.
내 생각 내 걸 내려놔야 돼.
아멘.
그냥 무조건 내려놔야 돼. 투덜거리면 안 돼요. 투덜거리면. 사람들은 내 생각과 내 경험과 지식과 상식에 맞지 않는 말에 갈등하고 따지고 의심하고 망설이는 거예요. 저도 옛날에 그랬어요. 저도 내 초창기 때 교회 다닐 때 그랬어. 아, 난 내 말고 도저히 안 맞는데 왜 저러나. 못 받아들였지. 근데 지금은 이제 많이 받아요. 나이도 먹고 이제는 목사도 되고 그러니까 이제 받아들여요. 그래서 이제 옛날에는 제가 신학교 처음 왔을 때는 온갖 걸 이렇게 따졌어요. 이상한 것만 갖고 따지는 거야, 의심하고. 그러니까 왜 하나님은 아담과 하와가 다 선악과 먹을 거 알면서도 왜 먹으라 했을까? 왜 보고 있다 그럴까? 그런 거 있잖아, 이상한 거. 어? 책도 사도 뭐 성경에 7대 난제 그런 거 사가지고 보는 거야. 안 풀리는 거야. 근데 지금은 그냥 편안해. 아, 어떻게 다 이해를 해, 인간의 머리로 성경을. 그냥 그런 상태다.
아멘.
<laughs> 이해하니까 마음이 편하더라고. 그냥 그렇게 써있고 순종하면 되는데 그걸 내 머리로 그걸 풀려고 그러니까 그게 풀리냐 말이지. 그냥 내가 혼자 고민하고 그냥 쓸데없는 거 가지고.
아멘.
편안하게 그냥 성경에 받아들이면 돼. 순종하면 돼.
아멘.
그래서 예수님의 기적은 믿음으로 순종하는 사람들에 의해 이루어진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아멘.
본문의 혈루증을 앓는 이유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마찬가지. 예수님도 마태복음 8장 13절에 네 믿음대로 되리라 말씀하셨어요.
아멘.
요한복음 7장 17절에 사람이 하나님의 뜻을 행하려 하면, 이게 순종이란 말이에요.
아멘.
하나님 뜻을 행하려 하면 이 교훈이 하나님께로서 왔는지 내가 스스로 말함인지 알리라. 스스로 말하는 자는 자기 영광 생각합니다.
자기 영광만 구해 스스로 말하는 거예요. 보내신 이의 영광을 구하는 자는 참되니 그 속에 불의가 없느니라. 아멘.
아멘.
성령 충만의 외적 표현이 순종이에요. 성령 충만하면요, 몸에서 열이 나가지고 방방 뛰고 장풍 날리고 이게 아니라고요. 성령 충만한 증거는 순종이에요. 순종.
아멘.
성령 충만하면 그냥 어떤 방방 뛰면 그냥 이렇게 뛰면 그게 성령 충만한 게 아니라고요. 성령 충만한 사람들 외적 표현이 순종이에요.
아멘.
묵묵히 그냥 시키는 대로 하고 따르고 그냥 그렇게 순종이에요. 순종은요, 그분께 지배당하는 태도라고 해요.
아멘.
하나님께 우리가 지배당한다는 게 순종이에요. 십자가의 주제는 그래서 고통이 아니에요. 순종이에요.
아멘.
그리스도의 삶의 백미가 순종임을 믿습니다.
아멘.
크리스천에 대한 최고의 모독이 뭐냐면요, 크리스천들은 말만 잘해. 그거예요. 그게 최고의 모독이에요. 말만 잘하는 말을 그렇게 잘하고 기도도 잘하고 하는 걸 안 해요. 그게 최고의 모독이라고요. 옛날에는 초창기 때 성경 보면요, 맨 죽혀 있는 게 들어가도 복을 받고 나가도 복을 받고 그런 말 죽혀 있어요. 근데 나이가 어느 정도 연령이 가면요, 항상 명령형으로 써 있는 거 있잖아요. 뭐 해라 그러는 거.
아멘.
거기 죽혀 있는 거. 그걸 순종하기 위해서. 예를 들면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런 거 있잖아요.
아멘. 아멘.
근데 죽혀 있는 게 바뀌는 거예요. 그런 거, 명령. 다윗은 듣는 귀를 달라고 했어요.
아멘.
또 솔로몬도 하나님 원하는 거 다 해주다 보니까 뭐라고 했어요? 내가 듣는 지혜를 달라고.
아멘.
하나님 기뻐하셔가지고 그냥 다 줬어요. 다.
아멘.
다 줬어요. 잘 들을 때 하나님께 모든 걸 맡기게 되고 하나님 반드시 길을 열어주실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다윗이 듣는 기도를 알게 되고 왕이 되었어요. 왕이 되었어요. 사울은요, 자기 힘으로 하려고 했어. 사울은 그런 거 묻지도 않고 듣지도 않고 그냥 자기 힘으로 하려다가 죽었어. 근데 사울은 다윗이 죽인 게 아니에요. 죽일 수 있었어. 근데 안 죽였어요. 그냥 자기가 그냥 죽었어. 독일의 철학자 헤겔은 이렇게 얘기했어요. 미네르바의 부흥기는 어두워져야 날기 시작한다. 이런 말을 했어요. 이거는요, 쉽게 얘기하면 때가 돼서 다 지나면 알게 된다는 거예요.
아멘.
복잡하게 생각할 것도 없어요. 지나고 나면 다 알게 돼요. 하나님이 해주신 게 지나고 나니까 다 알게 된다는 거예요.
아멘.
아멘.
귀는 하나님이 열어주시고 우리의 미래도 하나님이 열어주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욕심대로 살지 말고 부르심대로 사시기 바랍니다.
아멘.
죄의 삯은 사망이에요. 겟세마네 기도는 듣는 기도예요.
아멘.
순종의 그게 예수님께 우리에게 가르치신 기도가 주기도문하고 겟세마네 기도라고요.
아멘.
거기 뭐라고 되어 있어요? 내 뜻대로 마옵시고 하나님 뜻대로 하시오.
아멘.
그게 순종이잖아요. 내 뜻대로 마옵시고. 이 잔 피하고 싶은 거예요. 돌아가시기 전에 기도하면서 땀이 피더라고 하면서 내가 이 잔을 피하고 싶은데 제발 그냥 에휴, 그래도 내 원대로 마시고 아버지 원대로 하시오.
아멘.
우리는 내 주장이 너무 강해.
아멘.
그냥 기도도 그냥 하면 했다 하면 그냥 하나님 보좌로 흔드는 기도하라고. 그냥 인디안 기도, 인디안 기우제 있잖아. 비 올 때까지 제사 지내는 거.
예.
들어 죽을 때까지 내가 기도하겠어. 다 죽을 때까지 내가 기도할 거야. 이런 거 좋아하잖아. 우리.
욕심대로 살지 말고 부르심 따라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여기 대표회장님 네이버 떴잖아. 저번에 보니까 전직 성우 현재 부평에 있는 개신교 목사 이렇게 돼 있더라고. 아니, 목사님 만약에 성우로 떠가지고 연예인으로 막 유명해지면은 세상적으로 부유하게 살겠지만은요. 몰라. 야고보서 1장 15절에 뭐라고 했어요? 욕심이 잉태하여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하여 사망에 이르니라.
아멘.
로마서 6장에 죄의 삯은 사망이다. 연예인 생활 오래 하다가 죄가 쌓이면 어떻게 돼? 사망. 그렇게 될 수도 있었는데 하나님의 뜻인 바 있어서 대표자 하시기 좋은 거예요 지금.
아멘.
좋은 거라고.
아멘.
연예인 생활하는 것보다 떠가지고. 그러니까 사람은 환난 당하면요 정결해져. 도리깨 알아요? 도리깨 옛날 시골에서 막 치는 거?
아멘.
막 치면 어떻게 돼? 껍질하고 알맹이 바뀌잖아. 정결해지는 거야. 알맹이 껍질이 밖에 나가는 거야 환난하면은. 그러니까 환난은 이제 치는 거야. 그냥 막 치는데 무슨 죄를 져. 환난 당하면은. 죄 짓는 게 어딨어. 막 두들겨 맞고 있는데.
아멘.
<laughs> 그러니까요. 네? 전직 성우가 막 대한민국 목사 대표회장을 하고 처음 찍은 거예요. 그래서 사람은요 시간과 돈이 있을 때 죄 짓는 거예요. 시간이 우리가 맨날 기도하는 게 그거가 되면 안 돼. 많이 좀 많이 좀 주시고 교회도 그냥 크게 되고 그냥 대형교회 목사 되고 그냥 돈 좀 마음껏 써보고 말이야. 그냥 성도들 앞에서 그냥 물론 다 원하지. 목사라면 다 그걸 원하지만은 욕심대로 살지 말라는 거예요.
아멘.
인간은 가만두면 잡초가 돼요.
아멘.
가끔 맞아야 돼. 돈 많고 시간 많으면 죄 짓는 게 많다고요.
아멘.
남자들은 뻔해. 남자들은 하는 거 뻔하다고. 돈 많고 시간 많으면. 돈 많고 바쁘면 돼. 이재용 삼성회장처럼 그렇게 바쁘면요 죄 시간 별로 없어.
아멘.
아, 식구가 몇십만인데 머리가 터져 나갈 텐데 그 사람은. 근데 그냥 졸부들이자 졸부들. 돈은 많, 땅값도 돈은 많은데 할 일 없는 사람. 죄 짓는 것밖에 없어. 남자는 뻔해. 남자는 딱 두 가지야. 내가 봤을 때. 쾌락하고 골프하고 술 먹는 거. 주색 찾기. 여자들은 쇼핑하고 사치하는 거. 성도한테 몇 년간 아무 일도 안 생기면 아무 쓸모없는 성도가 된다는 얘기가 있어요.
아멘.
성도들한테는 그래서 가끔 이렇게 터져야 교회 열심히 나오고 열심히 봉사해야지. 3년 동안만 아무 일 안 생기고 편안해봐. 쓸데기 없는 성도 되는 거야, 그거는. 진정한 믿음은 고난을 통해서 얻어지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고난을 통한 마음의 창을 잘 닦아야 밖에 잘 보이는 거예요.
아멘.
예수님은 또 마태복음 25장 40절에서 너희가 여기 내 형제 중에 지극히 보잘것없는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라. 아멘. 마태복음 25장 45절에 또 저주를 받아 영원한 불에 들어갈 자들에게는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하지 아니한 것이 곧 내게 하지 아니한 것이라고 말씀하셨어요. 이게 무슨 말씀입니까? 가난한 자들에 대한 책임을 다 했느냐 하지 않았느냐 하는 것이 최후의 심판 기준이라는 거예요.
이뿐 아니에요. 잠언서에서는 가난한 자를 불쌍히 여기는 것은 여호와께 꾸어드리는 것이니 그의 선행을 그에게 갚아주시리라.
아멘. 아멘.
우리가 가난한 사람한테 선행을 하면 하나님이 대신 갚아주신다.
아멘.
아멘.
하나님이 꼭 같다는 거예요. 예수님은 그래서 가난한 자 소자에게 한 것이 곧 나에게 한 것이라고 그랬어요. 가난한 사람에게 먹을 것을 주고 대접하는 것은 예수님을 대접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가톨릭이 이거 잘하더라고. 가톨릭이 물론 뭐 잘못된 것도 많지만은 배울 건 우리 배워. 가톨릭 이런 거 잘해요. 가톨릭이. 어떤 사람은 또 그러니까 아 그러면 행위종교니까 그렇지. 행위종교 뭐하러 예수님 그렇게 말씀하셨는데 우리 열심히 가는 거 배울 건 배워야지.
아멘.
우리가 무조건 뭐 이단이라고 막 정죄하기 앞서갖고 가톨릭 잘하는 것도 있어요. 우리가 배울 건 배워. 개신교가 요것만 하지 말고 가서 좀 그런 것도 해야 돼 많이.
아멘.
그러니까 뭐 옛날에 뭐 그러니까 또 어떤 대형교회 목사님 나와서 그러더라고. 아니 교회가 무슨 뭐 구제기관이에요? 이러더라고. 그분도 말씀 맞아요. 뭐 교회가 구제기관은 아니지만 예수님이 그렇게 하라고 그랬으니까 돈 쌓아놓지 말고 그 돈 가지고 또 번지르르하게 몇 억짜리 몇십억짜리 몇천억짜리 집 짓지 말고 좀 반만 풀어두면 말이야.
아멘. 아멘.
대한민국 기독교 욕 안 먹어요. 그냥 강남에 막 1조짜리 교회 가서 1조짜리 생각을 해봐. 그거 한 달에 몇 번 써요 그 교회. 아니 운영비만 해도 엄청나게 들어갈 거야. 땅값이 엄청나게 올라가지고 몇 천억 1조가. 그거 옛날에 나는 그 생각이 나. 종교개혁 때 그 베드로 대성당 저거 면죄 팔아서 그 생각이 나더라고. 종교개혁이 일어나면. 제2의 종교개혁이 일어난단 말이 나오고. 아 조금만 여기 계신 분들은 해당이 없어. 다 힘들기 때문에. <laughs> 나는 여기 계신 분들은 힘들어. 존립 자체가 힘들어서 하나님 의지하면서 사는 판인데 일용할 양식을 사니까 여기는 해당이 안 되고 저 강남의 개혁교회를 얘기하는 거예요, 저는.
아멘.
그런 데서 좀 풀어서 좀 풀어가지고 좀 하면은 칭찬받잖아요. 아니 이렇게 건물에 목숨 거는지 몰랐고 나는 그게 불만이에요.
아멘.
아니 우리가 성전이에요. 우리가 예배당이고 그 둘 모이면 교회예요.
아멘. 아멘.
나가 목사 둘 있으면 교회라고.
아멘.
이게 교회야. 둘만 모이면 둘 이상은 다 교회라니까.
아멘.
산에 가서 모이면 교회고 그게 뭐 어디 가서 집에서 모여도 교회고 가정교회고.
아멘.
근데 뭘 그냥 그 예배당에다 난리를 쳐갖고 다 김치 황금칠을 하는지 뭐 트럼프가 뭐 백악관에다 금으로 발랐더라고. 그래서 이런 예수님과의 접촉을 통해서 기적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기적이 일어나지 않는 것은 예수님 따로 나 따로이기 때문에 예수님의 옷자락을 만지는 그 접촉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존 번연이 쓴 전도역정에 보면 이런 글이 나와요.
아멘.
어느 날 해설자는 크리스찬을 그의 정원으로 안내해서 한 나무 앞으로 데려갔어요. 그 나무는 속이 모두 썩어 있었어요. 하지만 나무 자체는 아직 살아있었고 잎사귀도 지금 무성하게 달려 있었어요. 그때 크리스찬은 이 나무는 무엇을 의미합니까? 라고 묻자 해설자는 다음과 같이 대답해요. 겉은 멀쩡하나 속이 모두 썩어버린 이 나무는 하나님을 위한다고 떠버리면서 실제로는 그분을 위해서 아무 일도 하지 않는 사람들을 상징합니다.
아멘.
네.
그들은 화려한 겉실을 통해서 참된 그리스도인의 삶을 가장하지만 속마음은 악마의 부시통에 불과합니다. 잎사귀는 무성하나 열매가 없는 것, 이는 바로 거짓과 기만으로 둘러싸인 가식을 일컫는 거예요. 하나님은 가식을 가장 싫어하세요. 그래서 바리새인들을 제일 싫어하셨어요.
아멘.
가식은 자신을 속이며 하나님을 모독하는 거예요. 가식하는 자는 천사의 말과 방언을 하지만 그것은 사랑이 없이 울리는 꽹과리와 같은 겁니다.
아멘.
또한 입으로는 주여 주여 하고 외치지만 실제로는 주께서 행하신 일을 하나도 하지 않는 거예요. 우리들은 겉으로는 오랜 시간 기도해 한편으로는 불경스러운 생각과 행동을 그대로 갖고 살아가요. 기도만 많이 할 뿐이지 생각은 그대로라는 거예요. 이처럼 가증스러운 위선자는 결실의 약속은 하지만 결국에는 아무것도 생산치 못한다는 거예요. 신앙 고백했느냐 아니냐 그 고백에 합당한 믿음의 열매를 맺느냐가 중요하다는 거예요.
아멘.
어느 조일날 목사님이 천국에 관한 설교를 했어요. 그런데 이튿날 청년 한 사람이 목사님을 찾아왔어요. 목사님, 어제 천국에 관한 설교를 하셨는데 도대체 천국이 어디냔 말이에요. 저는 천국을 보고 싶습니다. 네, 그러십니까? 그러면 제가 천국을 보여드리죠. 마을 어귀를 조금 벗어나면 가난하게 혼자 사시는 할머니가 계십니다. 그런데 그 할머니는 병이 들어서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 굶는 날이 많아요. 그분에게 먹을 것을 가지고 가서 나눠 먹고 옷을 가져다가 입혀드리고 약을 사가지고 가서 드리십시오. 그리고 할머니를 위해서 기도하며 그분과 함께 하나님을 찬양하십시오. 그러면 당신은 천국을 보게 될 것입니다.
아멘.
정말 그렇게 하면 천국을 볼 수가 있나요? 물론입니다. 당신은 그곳에서 천국을 볼 것입니다. 제가 책임지겠습니다. 목사님의 말을 진지하게 듣고 난 청년은 목사님이 가르쳐준 대로 음식과 옷과 약을 가지고 가난한 할머니를 찾아갔어요. 함께 음식을 나누고 옷을 갈아입히고 약을 드렸어요. 그리고 할머니를 위해서 기도하고 하나님을 찬양했어요. 그러고 나서 집으로 돌아왔어요. 그러나 청년은 천국을 본 것 같지가 않았어요. 그래서 다시 목사님을 찾아갔어요. 목사님 시키신 대로 했지만 저는 천국을 보지 못했습니다. 그러자 목사님이 이렇게 말했어요. 당신이 그곳에 있는 동안 그것은 바로 천국이었습니다.
아멘.
천국은 바로 서로 가진 것을 나누는 것입니다.
아멘.
천국은 아무것도 자기 것이 없는 것입니다.
아멘.
청년은 이 말을 듣고 당황하지 않을 수 없었어요. 내가 그렇게 애타게 찾던 천국이 바로 내 곁에 있었구나. 그 후 청년은 자기가 가진 모든 것을 가지고 병을 이웃과 함께 나누면서 매일 천국에서 살았어요. 누가복음 17장 21절에 또 여기 있다 저기 있다고도 뭐라 못하리니 하나님 나라는 너희 안에 있느니라.
아멘.
너희 안에 있다는 건 두 가지 뜻이 있어요. God is in you. 내 안에 있다는 거예요.
아멘.
두 번째는 God is among you. among이라는 게 사이를 얘기해요.
아멘.
교인과 교인 사이, 교인과 목사님 사이, 부부 사이에, 사람들 사이에 있다는 거예요. 두 가지 뜻이 다 되는 거예요.
아멘.
너희 안에 있다는 게 이 안에도 하나님이 계시다는 거예요. 이 안에.
아멘.
내 안에도 있다는 거예요. 두 개가 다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의 최후 설교가 최초 설교가 천국이에요. 마태복음 4장 17절에 이때부터 예수께서 비로소 전파하여 가라사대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하시더라. 아멘. 그래서 이스라엘 사람들은 천국을 공간으로만 생각했어요. 어디 가서 매표소에 돈을 딱 끊고 들어가면 에버랜드가 딱 나오는 식으로 그렇게 이해됐어요. 그래서 이 땅에는 산 사람 살고 하나님은 하늘나라에 계시고 죽으면 스올, 땅, 무저갱 땅으로 간다 이렇게 생각을 공간 개념으로 생각했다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이 뭐라고 했어요? 여기 있다는 거예요. 여기 벌써 이 땅에 벌써 천국이 시작됐다는 거예요. 여기서 천국을 겪고 가는 거예요.
아멘.
그러니까 교인과 교인 사이, 교인과 목사님 사이, 부부 사이 그 천국이 돼야 돼요.
아멘. 아멘.
실제로 천국이 되기도 어렵잖아요. 그러니까 교회에서 그걸 훈련해야 돼요.
아멘.
훈련하는 게. 천국 가기 전에 훈련하고 가야 적응해요. 여기서 지옥에서 살다가 천국 가면은 뭐 적응 되겠어요? 나는 죽어서만 천국 가. 여기서 지옥이야. 곤란합니다. 제가 옛날에 한 교회가 있었어요. 협동으로. 근데 그분 목사님 참 제가 존경을 해요. 딴 거는 모르겠는데 하나 존경하는 게 뭐냐면 토요일 날은 그 교회도 그래도 뭐 한 40억짜리 사갖고 이사 갖고 뭐 성도도 한 100명 되고 토요일 날 되면 꼭 나오라고 그래가지고 저와 같이 그 앞에 요양병원 있어. 거기 치매 환자들도 많잖아. 거기 가서 먹을 거 가져와서 다 나눠주고 예배 드리고 꼭 토요일마다 그렇게 하고, 그리고 또 한 달에 한 번씩은 저 은평구 가면 서울 무슨 병원이야? 서울 무슨 병원 있어요. 저 은평구 쪽에. 거기 또 떡하고 성도들하고 떡하고 뭐 음료수하고 잔뜩 갖고 와서 거기서 나눠주고 그리고 설교도 하고 예배도 드리고 참 그걸 많이 하더라고요. 참 내가 그거를 참 좋아했어요. 그분이 그걸 잘하더라고요. 그래서 예수님은 천국을 비유로 말씀했어요. 마태복음 13장 44에서 50절에 감추인 보화 비유에게, 제가 시간상 읽지는 못하죠. 보화 비유, 그게 천국을 비유한 거죠.
아멘.
자, 그래서 사랑하는 우리 동역자 여러분, 지금 우리 삶이 지금 어떤 삶입니까? 어떤 삶이 잘 산 삶일까? 어떻게 잘 산 거예요? 유명해지고 그냥 잘 먹고 잘 살고 그러면 그게 잘 산 거예요? 우리의 삶 속에 새로운 삶의 기적이 필요할 줄 믿습니다.
아멘.
기쁨과 행복이 넘치는 삶, 미래에 대한 벅찬 희망이 있는 삶이 필요하단 말이에요. 죽지 못해 하루하루 그냥 막 운명에 얽매여 살면 안 돼. 이런 괴로움에 무의미한 인생에서 벗어나서 탈출할 수 있어야 됩니다. 예수님과의 접촉을 통해서 우리에게 이런 삶을 주실 줄 믿습니다. 이번 주에도 우리가 축복교회에 와서 예수님과의 접촉을 통해서 많은 우리가 정말 하나님께 아주 사랑받고 기쁨 누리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예수님과의 접촉을 통해서 우리는 이런 삶에 예수님이 우리한테 기적을 주실 분이라는 그런 기적의 현실성을 믿고 예수님의 옷자락을 만지시기 바랍니다.
아멘.
기도로, 말씀으로, 순종으로, 구제와 봉사로, 헌금으로 예수님의 옷자락을 붙잡을 때 여러분의 인생에, 여러분의 가정에 놀라운 기적이 일어날 줄 믿습니다.
아멘.
이와 같은 은혜가 여러분 가운데 함께 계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찬양하면서 우리가 예배드립니다.